오늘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주님 앞에 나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라는 설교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행전 3장은 예루살렘 성전 문 앞에서 구걸하던 앉은뱅이를 고치신 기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성전에 들어가다가 앉은뱅이를 고쳐주었고 고침받은 그는 기뻐 뛰며 하나님을 찬양했다고 말씀하고 이었습니다. 4장으로 건너가면서 그 사건을 에워싸고 일어난 유대인들과 지도자들의 시기와 질투 그리고 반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건이든지 그 사건에 대한 반응은 항상 두 가지로 나타나게 됩니다. 첫째 반응은 긍정적인 반응입니다. 좋다, 잘했다, 잘됐다, 좋은 일이다, 칭찬할 만한 일이다라며 격려하고 동의하고 박수쳐주는 경우입니다. 이런 반응은 긍정적인 사람, 세상과 사물을 밝은 눈으로 보는 사람이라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반응은요, 긍정의 반대는 뭐예요? 부정입니다. 부정적인 반응이 있습니다. 나쁘다, 잘못했다, 틀렸다라며 비난하고 폄하하고 부정하는 경우입니다. 이런 반응은 평소 그 사람의 생활 태도와 심리 상태를 읽을 수가 있습니다. 왜 똑같은 사건을 놓고 누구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누구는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게 되었을까요? 우리는 본문 사도행전 3장과 4장을 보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되어 걷지 못하는 사람을 고친 사건은 삼척 동자에게 물어도 뭐라고 해요? 참 잘했다라고 칭찬할 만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 반응은 두 가지였습니다. 놀라운 기적이다, 정말 좋은 일을 했다, 축하할 일이다라며 함께 기뻐하고 함께 찬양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반면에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아 신문하고 너희가 무슨 권세로 이러한 일을 행하였냐고 따지고 괴롭히고 있는 무리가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앉은뱅이 고친 사건 때문에 그들이 놀랄 수밖에 없는 몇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첫째, 40년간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던 사람이 걷고 뛰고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데 대하여 깜짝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 당시 의학으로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사건이 벌어진 것입니다. 가령 제 아내처럼 6.25 주일 저녁에 발목이 골절되어 치료가 불가능한 것이 아니라 그런 치료는 가능했습니다.
발목 부러져서 뼈 조각을 빼내고 철을 넣고 볼트를 조여 걷게는 만들었지만 무엇은 못했어요? 지금도 뛰지는 못했어요. 가만가만 걷기만 하지. 그러나 하나님은 앉은뱅이를 태어날 때부터 앉은뱅이를 40년간 앉은뱅이로 살던 그가 어떻게 했어요? 걷고 뛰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앉은뱅이로서 태어난 단 한 번도 걸어본 일이 없습니다. 그러한 그를 고쳐주신 겁니다. 누구를 통하여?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고쳐주신 거예요. 둘째, 그를 고친 사람의 신분이 초라했습니다. 본문 4장 13절에 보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법인으로 알았다라고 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율법 학교를 나온 일도 없고 개인 교습을 받은 일도 없는 사람이었다는 것. 현대말로 표현하면 이 사람은 문교부 혜택을 받지 못한 무학인 거예요. 시체말로 말하면 학벌이 없는 사람이에요. 거기다 출신은 갈릴리 바다의 사람이요, 직업은 어부였습니다. 현대말로 표현하면 별 볼일 없는 사람으로 취급하는데 어떻게 저런 사람이 말도 잘하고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느냐, 이건 놀라운 사건이다라고 새 안경 쓰고 봅니다. 그런데 그들이 큰 일을 저질렀기 때문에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목회자의 경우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교회에 부임하기 전까지는요, 목회자가 청빙위원회에서 학력이나 학위나 이력이 화려할수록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그 교회에 부임하고 난 다음 날부터 이력서는 뭐예요? 아무런 소용이 없는 거예요. 부임하고 나면. 어떻게 일하느냐, 설교를 어떻게 하느냐, 어떤 목회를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지, 그분이 어느 대학을 나왔느냐, 그분이 박사학위가 몇 개냐 중요한 건 아닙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나 예수 반대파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눈에 보이는 것으로만 단순히 평가하고 놀랬던 것입니다. 셋째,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기적을 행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3장 6절을 보면은요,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했어요. 또한 4장 10절을 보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고 했습니다. 대제사장의 이름으로 그 일을 행했다든지 총독이나 황제의 이름으로 그 일을 행했다면 아무 말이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그토록 싫어하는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기적을 행했기 때문에 놀라고 성나고 기가 막혔던 것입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 외에는 그런 기적과 능력이 일어날 수 없다고 성경은 수없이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나 지금이나 옛날이나 지금이나 예수님은 나쁜 일을 행하신 적이 한 번도 없으셨어요. 그런데 주변의 대제사장과 모든 이들은 하나같이 어떻게 하면 누구를 죽이려고 했어요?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어요. 책 잡으려고만 했습니다. 공산주의 시작이 언제였습니까? 혹시 기억하시는 분 계십니까? 1848년 마르크스와 엥겔스의 공산당 선포를 발표한 후 공산주의 사유와 목표, 원칙을 제시함으로 공산주의가 시작을 했고, 이 논리가 이때로부터 사회주의 국가로 중국이 1921년, 소련이 1922년 공식적으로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공산주의가 탄생한 지 지금으로부터 약 104년이 되었습니다. 104년 동안 세계를 지배하려는 야욕으로 살생과 파괴와 침략과 전쟁을 일삼고 있습니다. 지금도 전쟁 중인 것이 공산주의들의 전쟁이고, 지금도 침략을 노리고 있는 것이 공산주의입니다. 그러다가 공산주의의 종속국인 소련이 무너졌고 중국도 사회주의에서 자본주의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공산주의를 욕하고 공격하는 사람보다 기독교를 욕하고 힘들게 하는 사람이 더 많다는 것입니다. 마르크스나 레닌을 욕하는 사람보다도 예수를 욕하는 사람이 더 많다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 믿는 사람이 잘못했기 때문에 욕먹고 손가락질 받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덮어놓고 매도하고 공격하는 경우가 더 많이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저는 기독교인이 욕먹고 공격당하는 이유를 셋을 한번 뽑아봤습니다. 하나는 기독교인이 처신을 잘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독교인이 빛을 나타내야 되고 소금의 맛을 내야 되는데 만일은 소금이 되고야 말았습니다. 덕을 세워야 하는데 덕을 세우지 못합니다. 가는 곳마다 믿는 사람이라고 하면서 교회 직분을 앞세워 몸만 골라서 해요? 미운 짓만 골라서 합니다. 기독교인이라면 기업이나 기관에서 우선 채용해야 될 텐데 다른 능력은 평가가 아주 좋은데 채용이 안 된다면 그 책임이 우리 자신에게 있습니다. 역시 기독교인이 낫다는 평가를 받아야 합니다. 구글에 들어가 봤습니다. 해돋는교회는 평점이 얼마나 되는가? 5점 만점에 4.8을 받았더군요. 해돋는교회 하면 참 매너가 좋다라는 소문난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해돋는교회 교인하면은 매너가 좋다는 소문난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둘은요, 교회가 힘을 잃었기 때문에 그래요. 특별히 선거철이 되면은요, 선택을 잘해야 됩니다. 기독교인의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하나님 앞에 사회에 꼭 필요한 사람인가 선거를 제대로 해야 돼요. 교회에 오면 세례교인이라고 소개합니다. 절간에 가면은 대대로 불교인이라고 말합니다. 천주교회에 가면은 영세를 저도 받았습니다. 유교에 가면은 명심보감과 논어 그리고 맹자를 떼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교회는요, 정치 집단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를 업고 정치를 하려는 것을 한 것은 크게 잘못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힘을 키우고 힘을 합해서 타락한 정치를 감독하고 바른 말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나쁜 정치와 역사를 바로 잡을 줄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셋은 의도적이고 조직적인 공격입니다. 공격의 내용이나 용어도 동일하고 방법도 비슷합니다. 이란이라는 나라는 이스라엘을 지도에서 지워버리려고 합니다. 교회를 반대하는 사람들은 교회가 지상에서 무너지고 사라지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민주주의가 무너지고 이 땅에 공산정권이 들어서면 행복한 나라가 건설될 수 있다고 여러분은 생각하십니까? 교회가 무너지고 사라지고 우상 신전이 도처에 세워지거나 무종교 국가가 되면은 잘 사는 나라가 세워질 거라고 여러분은 생각을 하십니까? 이것은 이미 러시아에서, 중국에서, 헝가리에서, 루마니아에서, 유고슬라비아에서, 북한에서, 쿠바에서, 라오스에서 시험 이미 다 끝났습니다. 안 된다, 불가능하다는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사상과 신앙은 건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단은 부패하고 상한 음식을 그럴싸한 포장지에 포장을 해서 먹이려고 합니다. 포장지가 너무나도 멋지기 때문에 신앙생활 10년, 20년, 30년 한 사람도 그 포장지에 넘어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단이 상투적으로 쓰는 접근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은혜로운 성경 공부가 있습니다. 참여하면 인생이 변합니다. 문제가 해결되고 길이 열립니다라고 제시합니다. 그리고 꼬십니다. 그리고 교회 밖에서 다른 데에 가서 성경 공부합시다라고 할 때, 유혹할 때 넘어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우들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교회 밖에서 다른 데서 누구와 함께라는 유혹에 쉽게 넘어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개인이든 다른 교회든 성경 공부한답시고 기웃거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틀림없는 이단 중에 이단입니다.
기성교회 저희 교회도 박옥수 이단이 두 사람이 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것도 언제요? 11시 예배 때 함께 예배드리고 감사헌금도 드리고 브로치도 놓고 박옥수 집회 참석하라고. 그래서 헌금도 다시 꺼내서 주었어요. 너 박옥수 파지? 백인 하나하고 한국말 잘하는 백인과 한국 남자분이 왔어요. 깜짝 놀라더니 어떻게 하냐. 얼굴에 써있거든. 우리 교회 이단은 출입을 금합니다. 헌금도 주고 브로치도 이만큼 놓고 간 거 도로 보낸 적이 있습니다.
한국 사람 한국 사람.
기성교회요, 한국에서도 1년에 한 10통씩 옵니다. 각 이단들이 옵니다. 이거는 예수 재림이라고 자칭, 예수 재림교. 예.
그리스도.
옵니다. 몇 장씩 와요. 기성교회에 초청하는 거예요. 예수 재림 옵주라고. 정신 차리지 아니하면은 넘어져요. 왜요? 후원도 하거든요, 기성교회. 통일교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후원으로 성지순례도 가고 성직자들이. 나중에 알고 보니까 누가요? 사이비 집단에서 다 해가지고 넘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분별력을 갖지 못하면은 넘어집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깨어있으라, 근신하라, 정신 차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해돋는교회 교우들은 교회를 중심으로 바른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아멘.
여러분, 내 남편이 밥은 집에서 먹고 남의 집 부인하고 남의 집 여자하고 잠잔다면 좋은 남편이에요?
아니요.
아니지요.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바른 신앙생활 한 거예요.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요, 지금 한인타운에 이제는 내어놓고 신천지, 신사도, 구원파, 박옥수, 이대륙, 뉴에이지, 몰몬교, 통일교, 여호와의 증인 이단들이 공개적으로 유혹하고 있습니다. 시내에 나가기만 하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신앙생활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정상적인 바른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그러다가 보면 넘어가면 가정이 깨지고 모든 것이 다 무너져요. 이단이라는 악한 전염병에 걸리면 자신만 죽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전염시켜 죽게 만들고 만다는 것입니다. 저희 집 교회 출입이나 신교실에 가면은 입구에 뭐라고 써있어요? 우리 교회는 이단 출입을 금합니다 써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가 악한 증언을 찾아보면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먼저 이 일은 착한 일이라고 했어요. 9절 말씀을 볼까요? 병자에게 행한 어떤 일? 착한 일이라고 했어요. 40년 동안 한 번도 걸어본 일이 없는 앉은뱅이를 걷게 한 일은 기적이요, 칭찬할 만한 일이요, 박수 쳐줄 일입니다. 그러니까 착한 일은 이를 악평하고 비난하고 꼬투리 잡는 것은 좋은 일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칭찬하는 것 인색하지 맙시다.
아멘.
누가 잘 되면 어디 얼마나 가는지 두고 보지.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 참 잘 됐다니까 너무 기쁩니다. 감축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절대로 안 되지.
어디 오래 가는 거 두고 보자. 네, 그렇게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칭찬에 인색해서는 안 됩니다. 한국의 대통령, 미국의 대통령 반응이 둘이라겠지요? 부정적인 것과 긍정적인 것, 긍정적인 것과 부정적인 것. 찬반론이 있을 수 있어요, 대통령. 마음에 들을 수도 있고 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누가 됐든 결과에 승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세웠다고 내가 좋아하든 좋아하지 않든, 그러나 하나님 영광 가리지 않고 백성들, 국민들 편안하게 하는 대통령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마음에 안 들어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 조국이에요. 내가 사는 미국 땅입니다. 마음에 안 든다고 부정적으로 얘기하다 보면은 한국이 쫄딱 망해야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미국이 쫄딱 망해야 기분이 좋아집니까? 아니잖아요. 잘 된다고 나하고 덮을 일도 없지만 그래도 잘 되면 좋잖아요.
미국이 잘
좋은 소식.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위정자부터 참모진들을 위해서는 늘 깨어서 기도하고 응원해주고 축복해 주어야 합니다. 다른 생각 갖지 아니하고 사심 갖지 않고 자기 임기 동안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국민들 두려운 줄 알고 최선을 다하여 열심히 일하는 일꾼이 위정자가 되게 해달라고. 두 번째는요, 오직 예수라고 했습니다. 12절에 보면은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고 했습니다.
앉은뱅이를 고친 것도, 죽은 자를 살리는 것도, 죄인을 죄에서 구원한 것도 오직 예수뿐인 줄로 믿습니다.
네.
천하에 있는 그 어떤 이름으로도 영혼을 살리고 구원하고 영생을 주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 얻을 수 없다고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이것은 베드로의 단언이요 고백입니다. 그리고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교리입니다. 오직 예수뿐입니다. 친교실 부엌으로 들어가는 입구에 뭐라고 써 있어요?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성전문에 앉아 구걸하던 앉은뱅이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걷고 뛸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걷고 뛰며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믿음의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